장준환 감독의 영화 1987은 제목 그대로 1987년 1월 발생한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부터 6월 이한열의 죽음과 6.29 선언으로 대통령 직선제 약속을 받아낸 6월 민주항쟁까지 우리 현대사의 가장 뜨거웠던 순간인 1987년의 역사를 시각화했다. 87년의 역사를 실제로 겪었던 이들은 모두들 이 영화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든 요동치는 감정의 파고를 경험하게 될 것 같다. 1979년 12.12 군사 쿠데타로 권력을 잡고 1980년 5월 광주를 피로 물들이며 그 권력을 공고화했던 전두환 노태우 신군부의 폭압에 맞서 거리로 나섰던 이들이라면 87년 6월 항쟁이 이 영화적 재현에 푸거운 감격을 느끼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영화가 끝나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배경으로 깔리던 이한열 합창단의 노래 그날이 오면에 결국 많은 이들이 울음을 터뜨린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일 것이다. 모두가 뜨거웠고 모두가 주인공이었던 그해 영화 포스터에 적힌 카피처럼 87년 그해 우리 모두가 뜨거웠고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었다. 신군부에 의해 중단된 민주주의와 자유의 수레바퀴를 다시 돌리려 적극적으로 투쟁의 현장에 나섰던 재야인사나 학생운동권도 있었고 각자 자기 자리에서 자신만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군부 독재의 인권유린에 맞선 법조인, 언론인, 성직자, 직장인들도 있었다. 거리로 나선 학생들에게 물과 손수건, 폭력 경찰로부터의 피신처를 제공하며 응원하던 시민들도 있었고 경적을 울리며 연대를 표시하던 운전기사들이 있었다. 점심시간을 이용해 넥타이와 셔츠 바람으로 함께 호현절폐, 직선제 쟁취, 구호를 외치던 회사원들도 있었고 전투 경찰의 군악발에 짓밟히던 학생과 시민들을 때리지 말라 며 최루탄을 쏘지 말라 며 발을 동동 구르며 울부짖던 시민들이 있었다. 시위 진압에 지쳐 땀으로 범벅이 된 채 아스팔트 위에 널브러진 사복 경찰조에게 꽃을 건네는 수녀님들도 있었다. 그들 모두가 87년 그날 역사의 현장에서 파고온 주인공이었다. 그들의 수많은 선한 선택이 모여 변화를 가져왔고 꿈쩍도 하지 않을 것 같던 역사를 움직였다. 하지만 그들의 반대편에는 폭력과 잔인함으로 선한 이들의 의지를 꺾고 역사를 되돌리려는 세력도 당연히 있었다. 유신의 그늘에서 독버섯처럼 자라나 하극상의 쿠데타로 자신의 상관을 물어뜯고 권력을 찬탈한 전두환 신군부 세력이 세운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고문과 은폐를 자행하던 권력의 하수인들도 있었다. 상관의 명령에 의해 비자발적으로 시위 진압에 나서 자신과 같은 또래의 청년들에게 최루탄을 쏘아야 했던 전투경찰도 있었고 어느덧 습관처럼 폭력의 단맛에 길들여져 적극적으로 학생과 시민들에게 야만적인 물리력을 가하던 백골단이라 불리던 사복체포조도 있었다. 크고 작은, 적극적이거나 소극적으로 파렴치한 군사정권의 폭력적 지배 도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 공권력이 있었다.
이 공권력의 폭압에 1987년 1월 22살의 한 청년이 목숨을 잃었다. 영화는 그 죽음에서 시작해서 그 죽음을 감추려는 세력의 음모와 그 죽음의 진실을 파헤치려는 세력의 용기를 그린다. 그 과정에서 진실과 인간의 편에 선 사람들의 선택이 가져온 변화를 추적한다. 그 선택들이 어떻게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를 변화시켰는지, 그 선택의 과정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용기를 냈으며 어떻게 해서 87년 6월에 그 뜨거운 함성이 거리를 데울 수 있었는지를. 태생부터 민주적 정당성과 절차적 정의조차 결여된 전두환 신군부의 제5공화국은 인권유린과 폭력으로 얼룩진 시대였다. 민주화를 요구하는 학생과 정치 세력은 좌경 용공 세력으로 매도당하거나 수많은 조작 사건을 통해 부패와 내통해 자유민주주의를 전복하려는 빨갱이로 체포, 구속되기 십상이었다. 경찰과 검찰, 관공서의 벽면을 장식한 정의사회 구현이라는 제5공화국의 국정지표가 극단의 반어법 혹은 공허한 정치적 수사로서만 박제되어 있던 시대였다. 많은 선한 이들이 군사독재의 종식과 기본적 인권 보장, 대통령 직선제를 통한 정치적 민주화를 요구한다는 이유로 국가기관에 끌려와 고문을 당하거나 목숨을 잃어야 했다. 1987년 1월 14일 22살의 서울대 언어학과 재학생 박종철 영화에서 여진구 분은 남영동 치안본부 대공분실에 끌려와 모진 폭행과 물고문을 당하다 끝내 욕조에 목이 눌러 질식사하고 만다.